안녕하세요. 더 올뉴 G80 최다 매물 보유 채널 최다 매물 보유 딜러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이 더 올뉴 G80, 그냥 보시는 순간 가슴이 설레이는, 와, 이번에는 내가 놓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법한, 그런 화이트 바디의 더 올뉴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연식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실내도 고객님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연식 좋죠, 바디 색상 좋죠, 실내 색상 좋죠, 주행거리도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주행거리 잔뜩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거기다가 가장 큰 부분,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드린 것만 봐서는 상당히 비싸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격도 오늘은 저렴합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이제 본격적인 스펙을 말씀드릴게요. 연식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2021년 7월에 등록된 2022년형, 업그레이드가 된, 개선이 된, 그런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입니다. 절약하실 수 있는 거는 다 절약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연비 좋잖아요. 연비 좋고요. 그리고 자동차세도 절약하실 수 있죠. 차 밟는 재미도 있어요. 304마력이기 때문에 뭐 힘이 딸린다 이런 생각 안 드실 겁니다. 자, 전면은 뭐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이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 그릴하고도 아주 잘 어울리죠. 연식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릴도 아주 뭐 반짝반짝합니다. 그릴도 아주 반짝반짝한 모습. 레이더 반사판도 아주 깨끗하죠. 510만 원 상당의 popular 패키지 추가 적용돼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3D around view, 그리고 이 야간 운행에 큰 도움이 되는, 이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
자, 휠을 좀 한번 볼게요. 휠 보시면은 아시죠? 2.5 터보는 18인치 휠이 기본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19인치 휠, 예, 70만 원 상당의 19인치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도 너무나 깨끗하죠? 타이어 tread도 대략 한 50% 이상 이렇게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뭐 보시면은 광 상태가 너무나 좋아요. 예, 광 상태 정말 정말 좋죠. 아주 깨끗합니다. 거기다가 또 유리막 코팅 시공도 끝내놨어요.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끝내놨기 때문에 정말 뭐 반짝반짝하다라는 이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정말 깨끗해요. 단차도 전혀 없죠. 예, 단차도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자, 제가 실내도 고객님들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실내라고 말씀드렸어요. 크림 베이지 화이트 시트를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화이트 바디에 화이트 실내 구하려고 그렇게 그렇게 애를 써도 구하기가 너무나 어렵죠. 예, 저도 구하기 어려운 차량입니다. 저도 정말 매입하기 어려운 차량이에요. 자, 거기에 또 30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물론 이 지금 시트 색상 자체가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을 해야지만 예, 선택하실 수 있는 색상이죠. 완전 깨끗합니다. 정말 뭐 주름 하나 없이 정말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나파 가죽 좋은 거 우리 고객님도 아시죠? 나파 가죽 시트. 거기에 리얼 우드까지. 리얼 우드도 너무나 고급스럽죠. 이렇게 깨끗한 이유는 예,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맞춰놨기 때문에 예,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컨디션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인도를 해 드릴 수 있는 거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는 상품화의 진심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최선을 다해서 상품 예, 작업 끝내놓으니까 안심하십시오. 뒷바퀴도 너무나 깨끗하죠. 타이어 tread 뒷바퀴는 한 40에서 50 조금 덜 남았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륜 차량이에요. 예, 경제적인 이륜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비 2.5라서 이제 조금 더 연비 아끼실 수 있는데 이륜이기 때문에 연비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연비 생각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아주 제격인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뒤태도 너무나 이쁘죠. 뒤태 너무 이쁘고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아주 좋고요. 침수 흔적 한번 보셔야겠죠. 침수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의 이제 단점이 있어요. 조그만한 단점. 지금 보시는 이 부분, 트렁크 플로어 공간 여기 판금이 있고요. 지금 여기 리어 패널입니다. 예, 리어 패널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 그러니까는 요 리어 패널, 그리고 지금 조금 전에 보신 트렁크 플로어 공간 약간의 판금이 있는 차량이다라는 거. 그래서 가격을 정말 정말 싸게 드릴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고객님들 기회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쁜 차량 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우리 차량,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 차량이 없습니다. 도난 차량도 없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예, 허위 매물 없어요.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십시오. 앞좌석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너무 깨끗하죠? 예, 정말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예, 와, 나파 가죽인데도 주름이 없잖아요. 주름이 없을 정도로 시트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도어 트림도 보시면 안전벨트 끼임 자국 전혀 없이, 예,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죠. 와, 차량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와, 정말 정말 이쁜, 예, 더 All New G80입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예, 실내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언제 보셔도 이쁜 크림 베이지 화이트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 와, 정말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특히나 이 300만원 상당의 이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리얼 우드잖아요. 근데 이 리얼 우드 이 무늬가, 예, 이 나무 무늬가 이 크림 베이지하고 또 잘 어울리는, 예, 그 리얼 우드로 이제 전차주분께서 선택을 하셨어요. 아주 아주 선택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약간 좀, 이건 무슨 색이라고 하지? 이건 하여튼 좀 옅은 색이에요. 예, 옅은 색에 리얼 우드가 들어가 있어갖고 크림 베이지 내장재 그리고 이 ambient light하고 아주 잘 어울려요. 예, 정말 이쁩니다. 실제로 보시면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이쁘실 거예요. 지금 여기 지금 요 기어박스 컵 홀더 부분도 마찬가지로, 예, 아주 이쁘죠. 정말 최고의 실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또 이 대시보드는 또 엄청 고급스럽잖아요. 이 가죽 대시보드입니다. 예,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가죽 대시보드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져 있죠. 예, 그래픽 아주 이쁘고 고객님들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도 아주 아주 많고요. 보시면은 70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예, 고객님들 따로 저기 선택하지 않으셔도, 저기 블랙박스, 예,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빌트인 캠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차량 기능 설정하시기도 참 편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이미 직관적으로, 예, 이루어진 메뉴 구성. 근데 못 보던 게 하나 생겼어요. 그렇죠? 22년형부터 이제 적용이 된 속도 제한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속도 이렇게 정해 놓으시면은 뭐 속도 제한 보조를 하실 수도 있고 경보가 이제 울릴 수도 있고, 예, 조금 더 안전사항이 추가 적용됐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기존처럼 이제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안전 적용되어 있으니까 고객님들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고, 주행 편의 들어가시게 되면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죠. 한 가지 더 추가됐습니다. 150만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t 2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때 차선 변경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예, 조금 더 똑똑해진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차선 변경까지 반자율 주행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아주 편한 차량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도도 보시면 시원시원하시고요. 그리고 popular pack 안에 포함되어 있는 사방 모습, 후방 모습 다 잘 보이는 around view도 아주 아주 선명하고 3D around view 이용하실 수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해요. 예, around view 너무 선명해갖고 뭐 고객님들 장애물 놓치실 일 없으실 것 같아요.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 아주 아주 안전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around view까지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예요. 에어컨 작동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아주 이제 뭐 추울 정도로 에어컨 작동 상태 너무나 좋고 이쁘죠? 예, 리얼 우드하고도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주 이쁩니다. 예, 그리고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이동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예, 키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파킹 어시스트 원격 주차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고객님들 요즘에 관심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이 원격 주차에 대해서 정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리모컨으로 손쉽게 주차하시고 또 차량 이렇게 앞으로 빼실 수도 있어요. 예, 너무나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파킹 어시스트까지 확인하셨고요. 그리고 계기판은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전자계기판, 예, 전자계기판, 디지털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거, 예, 이런 장점이 있고요. 또 고객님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죠. 예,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고 졸음운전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볼게요. 주행거리도 고객님들 좋아하실 만한 주행거리라고 말씀드렸죠. 65,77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65,779km. 자, 이 G80 차량 5년 10만 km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에서 보증 수리를 해드립니다. 아무 걱정 안 하시고 편하게 내 차다라고 생각하시면 바로 선택하셔도 돼요. 예, 65,000km 주행한 차량이니까 아직 보증기간 한참 남았어요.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그냥 차량을 믿으시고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HUD head-up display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죠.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안전한 차량. 보시면 이렇게 핸들, 예, 스티어링 휠도 너무나 이쁘지 않아요? 정말 이쁩니다. 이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은 이렇게 좀 진한 색이고, 이런 부분들, 예, 크림 베이지 화이트라 확실히 차가, 예, 남달라요. 정말 이쁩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한번 좀 보면은요, 이 차는 아마도 1인이 이제 혼자 타고 다니신 것 같아요. 뒷좌석 시트가 새 겁니다. 예, 거의 새 거예요. 차큰이 없을 정도로 시트 컨디션이 너무나 좋아요. 예, 뭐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정말 좋죠. 주름 하나 없어요. 주름 하나 없이 나파 가죽 시트인데 이렇게 주름 하나 없이 깨끗하다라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너무나 깨끗합니다. 예, 정말 정말 깨끗한 뒷좌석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Armrest도 보시면 너무 이쁘죠. 이 real wood 크림 베이지 내장재, 와, 정말 이뻐요. 거기에 popular 패키지 포함이 되어 있는 이렇게 다기능 버튼들, 뒷좌석 열선 시트, 후면 전동 커튼, 오디오 컨트롤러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뒷좌석 승객분들 뭐 불편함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뒷좌석 오토 공조기, 뒷좌석에서 풍량 조절하실 수 있고 온도도 조절하실 수 있어요. 예, 뒷좌석 우리 가족분들이 편하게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뒷좌석 오토 공조기도 확인을 하셨고요. 일단 뭐니 뭐니 해도 뒷좌석 legroom이 넓어야 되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 넓은 legroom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뒷좌석에 누가 앉으셔도 전혀 불편함 없으실 것 같아요. 예, 아주 아주 넓은 뒷좌석 legroom도 확인하셨고, 요즘처럼 햇빛 강할 때 이 수동 커튼이 너무나 유용하죠. 예, 이 프라이빗 수동 커튼, 이렇게 하셔갖고 우리 고객님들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시고, 그리고 프라이버시도 우리 고객님들 지키실 수 있는 그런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까지도 확인을 하셨어요. 어때요? 너무나 좋지 않아요? 너무나 이쁘죠? 뒷좌석에서 딱 앞을 바라보면 정말 이쁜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이쁜 차량 나오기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예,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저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정말 홀딱 반하실 만한 너무나 너무나 이쁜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연식도 좋은 차량, 예, 2021년 7월에 등록된 2022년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이었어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정말 이쁜, 예, 화이트 바디에 또 너무나 이쁜, 예, 실내, 크림 베이지 화이트 실내를 품고 있는 정말 정말 이쁘고 귀한 차량이었어요. 추가된 옵션도 아주 아주 많았습니다. 510만원 상당의 popular 패키지, 그리고 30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150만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ce pack 2, 그리고 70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과 또 70만원 상당의 19인치 휠로 업그레이드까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었죠. 주행거리는 약 65,000km, 고객님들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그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조금의 단점이 있습니다. 뒤쪽 리어 패널과 리어 패널 교환, 그리고 트렁크 플로어 판금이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근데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부위입니다. 대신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저렴해요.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금액은 4,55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요. 실차 확인하시고 선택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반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그런 차량 만약에라도 판매되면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